밥 먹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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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게 다인 것이오.
이게 다요.
다인 것 같소.
이거 한번 이렇게 좀 보여주시오, 제 거.
제 걸 보여드리는 게 낫지 않겠어?
네, 제가 제일 작다는 걸 말씀해 주시오.
음, 가장 작소.
네.
음. 그리고 음, 제, 제 거.
한번 먹어보겠어. 음, 좀 많소.
음, 제, 음,
음. 여기 보여주시오. 여기는 밥까지 있다는 거.
밥까지 있어.
재밌겠다.
음, 음,
밥까지 있어. 잠깐만 제가 화면을 조금 생방송이기 때문에 참, 아우, 아니, 화장실이 아니고, 음, 그, 네, 잠시만, 음, 쓱싹쓱싹을 한 번만 하겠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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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오죠. 음, 음, 맛있다. 음, 음,
음, 어, 됐어.
음, 음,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음, 드셔보쇼.
음. 네. 놀랐을 것 같소, 가족들이. 어,
<laughs>
그랬을 것 같소.
가족분들이. 네.
음.
갑자기 운동 안 하는 날에 생방송이 떠가지고.
아, 저희들이 오늘 밥 먹자를 네, 생방송으로 한번 틀어봤어요.
음.
<laughs>
음.
음, 이거 엄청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벌써 하나가 다 들어가 버렸네.
이게 버섯도 있고, 김치도 있고.
음, 음. 다이어트, 다이어트 음식입니다.
음.
다이어트 밥이에요. 이렇게 먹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 사정이 좀 있어가지고 우리 가족 여러분 좀 잘 봐주세요.
음.
그리고 집에서 이거 한번 해 먹어보세요. 계란을 이거 굉장히 작은 건데 한 두 개만 해도 이게 한 줄이 나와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요즘 유행하는 이 다이어트 키토 김밥이라고 많은 분들이 또 애용하긴 하죠.
음, 음, 음. 음. 그래서 고기 대신에는 뭘 넣냐면 버섯, 표고버섯을 넣었고, 네, 당근을 좀 넣었고, 상추를 넣었고, 그리고 거의, 음, 음,
음. 어, 표고버섯. 음, 벌써 하나를 먹어버렸네. 밥이 든 건 좀 어떻소?
음, 음,
이건 맛있어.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청양고추를 넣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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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음, 맛있구려.
음. 오늘 음료까지 준비되어 있어?
어, 이거는 이제
음.
우리가 또,
포춘이 없어서 켈리로 좀 준비해서.
음,
음, 음, 켈리 어떤 맛으로? 오리지널 맛?
음, 오리지널이요.
음,
아, 이게 금방 없어지는 게 참.
이거 엄청 아껴 먹, 아껴 먹고 있어.
음.
음, 뺏어 먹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누가 그러더라고. 이 다이어트 할 때는 한 입을 정말 많이 씹어서 많은 맛을 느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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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빨리 끝날 것 같어.
음,
음. 나 네 개밖에 안 남았어.
음. 한 분이 오셨는데 지켜만 보고 계시오.
음. 음.
음,
<laughs> 음. 음.
음, 아,
버섯 식감 되게 좋았어.
음. 근데 오늘 한 끼만 이렇게 먹는 거고, 음, 두 끼는 단백질하고 바이탈 쉐이크 먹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다이어트 해서 몸을 한번 선보여 볼게요. 가족 여러분, 음, 지켜봐 주세요. 음, 그래서 따라할 사람은 좀 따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운동하고 식습관 조절하고, 그죠?
그쵸.
음.
근데 이 많은 분들이 이제 와서 말씀해 주시는데 먹을 게 먹을 게 너무 많다고.
음,
이제는 감도 나오는데 와, 어떻게 참냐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감. 음.
아, 진짜 과일이 음,
안 그래도 시장 갔더니 단감이 일곱 개 오천 원 막 주워 담아서 깨물어 먹고 싶었어.
음, 음, 음.
음. 그래도 한번 참아봐야 되지 않겠어?
참는다기보단 즐겨봐야죠.
음,
음, 음, 배고프면 한번 즐겨보고.
음.
음, 어, 맛있구려.
문제가 이제 난 세 개밖에 안 남았어.
음, 오늘은 안 뺏어 먹을 것이지요?
못 뺏어 먹고.
음, 그렇다면 좀 천천히 즐겨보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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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게 무엇이오?
음, 음. 너무 맛있지 않았어?
어,
음, 음, 음,
너무 개운하오. 이 김밥을 먹다가 이걸 먹으니까 포만감, 포만감 치트키요.
음,
원래 보통은 이제 밥 먹는 도중 물을 먹지 말라 하는데 이 뽕잎 자스민, 이 차나무가 와, 도움이 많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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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음료를 좀 준비했죠?
아, 너무 맛있구려.
자, 많은 분들이 이제 제 방송 보면 깜짝 놀랄 것이요.
음, 웬 생방송?
이게, 이게 생방송이었다고.
음, 음.
음.
다음에는 광고를 하고. 근데,
보통 방송 프로그램 이 일정 모르면 다 모르지 않소?
음, 음, 음.
음.
근데 이제 많이 먹을 때 생방을 좀 해줘야 되는데, 오히려 적게 먹으니까 아, 생방을 좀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오더라고요.
음. 다음에 이제 많이 먹을 때 생방하면 또 너무 좋아하실 것 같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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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때 이제 저의 진짜 본 모습 먹는 거 정말 보여줄게요.
편집하지 않은 날것의 모습.
음, 리얼. 음, 정말, 정말 잘 먹어요.
음.
음,
그때 대만 여행 갔을 때 가족 한 분이 그랬죠.
음,
먹방 영상은 일부밖에 안 된다고.
음.
일부분. 극히 적은 일부분.
뒤로 먹는 게 너무 많으니까.
음.
음. 그런데도 평균을 늘 사이즈 사사를 유지하고, 음. 그런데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압축을 해야 돼가지고, 음.
음.
이렇게 좀 탄수화물을 덜 먹으면서 하고 있습니다.
저 이게 이렇게 생겼어.
음,
정말,
음,
아, 정말 맛있어.
음,
요즘 다이어트는 계절이 상관없다고 하는데 다 이야기해보면 먹을 게 제일 큰 고민이요.
음. 큰 고민이에요.
운동은 솔직히 하면 되는데 음식은 뭘 먹어야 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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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많지 않소?
어, 어떻게 먹어야 될까?
음, 음, 음.
음.
그런데, 음, 이번에 이제 운동하면서 몸을 만들어 보니까, 어, 솔직히 이렇게 일반 사람들하고 똑같이 먹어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먹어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힘들어서 못 하겠더라고요.
음.
뭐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음.
근데 봤더니, 어, 선라이더 이렇게 알파나 콰이너리, 누플러스나 바이타세이크 이런 걸 먹으면서 운동을 했더니 그 운동 효과가 굉장히 많이 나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에너지가 넘치니까 운동이 조금 더 잘 된다 그럴까?
음.
솔직한 심정이에요. 그래서 너무 어렵게 하지 마시고, 음, 운동할 때는 전문가가 만들어 놓은 음식을 조금 어, 이용을 한다면 훨씬 빠르게 더 이렇게 예쁘게 만들 수 있겠더라고요.
음.
그게 좀, 저는 좀 말하, 말해주고 싶었어요.
음.
음,
음, 한 분이 더 오셨어.
아, 그래요?
음,
음. 생방, 생방이어가지고 오고 싶으신 분, 어, 너무 감, 네.
음. 아마 유튜브 보려고 들어왔다가, 어? 뭐지?
음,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오시는 가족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음, 음. 저희가 늘 녹화 방송으로만 하다가 오늘은, 음, 이렇게 조금 말도 하면서, 왜냐면 먹을 게 없으니까.
음, 음.
먹을 게 많을 땐 계속 먹으면 되는데요. 먹을 게 없어요. 음. <laughs> 그래서 생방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토요일 날도 이제 우리가 강의를 생방송 할 때 초청도 하고 하잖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그런 시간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필요하죠. 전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음,
네. 하나밖에 안 남은 관계로 제가 이제 이거 먹고 조금, 음, 말을 좀 해야죠.
음, 음,
뭐.
음.
음료 먹으면서.
근데 비슷한, 비슷해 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생방도 오래 할 수가 없네요.
먹을 게 계속 있어야 생방이 길어지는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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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진짜 이만큼 갖다 놓고 우리가 생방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그럴 날 있지 않을까요?
음.
음. 근데 만약에 생방을 해서 많이 먹게 되면 봉 선생님은 뭘 갖다 놓고 먹고 싶어?
해먹는 것이 아니면,
해먹는 거나 뭐 아무거나.
음.
음.
솔직히, 어, 김밥 삼십 줄도 괜찮고,
삼십 줄. 일 인당. 아니죠?
아니, 전체, 전체, 일 인당?
열 줄씩. 열 줄씩.
열 줄씩 먹는 거죠, 열 줄씩.
열 줄씩
음, 음,
음, 네.
먹는 거?
음. 그리고 그것도 괜찮고, 아니면, 치킨 여섯 마리도 괜찮고,
음.
어우, 치킨
음,
음.
괜찮을 것 같어.
그러면
음,
우리 언젠간 치킨을 먹어야 되지 않겠어?
음,
음. 치킨하고 김밥하고, 음.
음, 음,
그렇게 갖다 놓고 한번 먹어볼까? 먹어봅시다. 우리가 이번 다이어트가 끝나면.
음,
어떻소? 괜찮소? 음, 그러면 약속을 해주시오, 우리 가족님들하고.
네,
열다섯 줄은 좀 많고, 치킨 한 마리에다가 일 인당 다섯, 다섯 줄씩 어떻소?
음,
괜찮소? 메타세이퍼 먹으면서 그 대신.
음,
음, 좀 메타세이퍼를 주시면 안 되겠어, 봉선생?
음.
음, 음.
잠시 기다리시오.
감사합니다.
음,
음, 이것도 되게 많이 도움이 돼요, 요즘에. 그러니까 탄수화물 안 먹었다 하더라도 이렇게 간단한 저녁 식사에도 얘가 도움이 되거든요. 제가 이게 무슨 몇 개인지 모르는데 혹시 몇 개예요?
여섯 개요.
오, 다섯 알 먹게 돼 있거든요.
음. 음.
저녁이니까 제가 다섯 알 먹을게요. 보통 뭐 조금 먹을 때는 세 알도 괜찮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드셔주시면은 한결 아침이 되게 가벼워요. 저녁에 지금 시간이 저희가 일곱 시가 넘었잖아요. 그러면 저녁이 다이어트 하는 사람은 늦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좀 먹어준다면 얘가 어차피 연수, 연소를 시키니까 지방으로 가지 않고 답답함 없이 어, 도와주는 거니까 좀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식사가 <laughs> 벌써 끝났다는 게 안 믿겨.
참 겉으로 보기에는 부실한데 굉장히 영양적으로는 균형이 맞고 알차고 포만감도 있고, 왜냐면은 상추도 들어가고 야채가 굉장히 빵빵하게 많이 들어갔어요.
포만감도 있어. 음. 음.
어, 이것저것 많이 넣어가지고. 아무튼 봉선생님 다이어트 하는데 혹시 우리 가족 여러분들 혹시 이렇게 다이어트 하잖아요.
네. 음. 네.
팁 하나 줄 수 있어요? 뭐, 음, 음,
음. 일단은 뭐 음식 가리는 거, 뭐 운동 다 좋은데 이 너무 힘들지 않은 선에서 꾸준함이 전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만약에 음식도 너무 심하게 가린다 그러면 며칠 못 가요.
음, 음, 음,
어느 정도 정도껏 가릴 거 가리면서, 그리고 썬라이더 도움 받을 거 받으면서, 그리고 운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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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너무 힘들어도 자고 일어나면 힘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수면, 음식, 운동 이 세 가지만 잘 지키면 다이어트는 어, 습관적으로 평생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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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힘들지 않게.
음, 봤어.
음.
우리 저기 김원두 사장님은 되게 몸에 많이 살 빠셨잖아요.
네.
혹시 이렇게 가족님들께 좋은 말씀 한 말씀 해줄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이거 해보니까 일단 메타쉐이퍼 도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음,
일단은 메타쉐이퍼를 음식 먹을
음,
오,
때마다 먹으니까 그냥 평소보다 이제 아무래도 먹는 건 조금 줄이긴 했죠.
음, 음, 음,
그리고 운동량은 늘렸는데,
음,
음,
그래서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그거 체지방 이거 측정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근육량은 조금씩 늘고 지방은 조금씩 빠지니까 몸무게도 조금씩
음, 오,
오,
빠지면서, 그러니까 전체적인 외모는 많이 살이 빠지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근데 음식을 너무 그렇게까지 고민하지 마시고 메타쉐이퍼의 도움 받으면서 음식은 또 먹을 만큼 먹고 그다음에 운동을 평소보다 조금만 더 해주면 저절로 이렇게 살이 빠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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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메타쉐이퍼가 좋은 것 같아요.
아, 너무 좋네요.
너무 좋은 말인,
네.
스트레스 안
안
음,
받으면서
받게,
음,
내가 건강하게 살을 뺄 수 있는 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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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아, 메타쉐이퍼
그러니까 어,
음.
도움을.
메타쉐이퍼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없으면은 정말 힘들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나는 이제,
음.
음,
어, 어떤 말씀을 해주고 싶냐면 특히 여자들.
음, 음.
여자들은 뭐를 씹고 싶어. 응.
아,
남자들보다 주전부리가 조금 많아.
아, 그쵸.
그래서 대체로 보면은요, 여자들이 과자 더 많이 먹는 거 아시죠?
아, 맞아요.
혹시 방에 한번 다 보세요. 아마 다 숨겨놨을걸요?
음, 음, 음.
군것질하고 싶은 거? 왜냐면은 저도 그렇고 이게 뭔가 계속 먹고 싶어요. 근데 이제 제가 구월 달부터 뭘 많이 먹었냐면 밤. 밤이 제철이잖아요.
음. 아, 밤.
음,
근데 그게 그러니까 한 번만 먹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계속 그게 이만큼 삶으면 이걸 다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밤살이 좀 많이 찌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탄수화물이고 그래서 원래 내가 다섯 개면 다섯 개 이렇게 딱 먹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진짜 이거는 광고도 아니고 제 진심의 팁이거든요.
음, 음. 네.
썬라이더에서 씹어 먹을 수 있는 유일하게 뉴플러스하고 바이타 쉐이크인데요.
음, 음.
그 중에도 바이타 쉐이크가 다크 초코 달달해가지고 진짜 씹으면 씹을수록 그 어떤 것도 생각이 안 나요.
좀 그건 인정이에요.
그 진짜 인정해야 돼요.
음, 음,
왜냐면은 제가 아침마다 이거를 필라테스 갔다 오고 연주대 갔다 오면은 너무 괴로운 거예요. 뭐, 뭐가 먹고 싶어서 환장하고 미쳐버리겠어요. 그럴 때 씹어 먹어서 이완을 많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네 개를 씹어 먹었어요. 바이타 쉐이크, 뉴플러스 하나 씹어 먹었어요.
음.
그러면 다섯 개잖아요. 그게 제가 아침 식사거든요. 물론 또 많은 사람들이 그러겠죠. 어, 돈이 비싸잖아. 근데 솔직히 하나하나 따져보면은 우리가 뭐 주전부리하고 뭐 사 먹는 것도 만만치는 않아요, 요즘에. 네, 과자도 만만치는 않아요.
어, 만만치 않아요.
저희들이 사 먹는 게.
고객분들이 가장 말씀하시는 게 과일값이 너무 올라서 솔직히 말하면 만만치 않다 그러더라고요.
네, 만만치 않아요. 응, 응, 응. 네, 네, 네. 만만치 않아요.
음,
그래서 오히려 내가 따져보고 그냥 내가 씹어 먹어도 맛있고 그런 걸 드시면서 오히려 내가 다이어트를 하고 그런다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씹고 싶은 거를 바이타쉐이크 꼭 그걸 씹고 뉴플러스를 한번 씹어보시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어, 겨울에 진짜 다이어트가 잘 된대요.
음.
음.
전문가 쌤 말씀이시죠?
전문가님께서 오늘 우리 필라테스 선생님도 대회 출신이고, 근데 진짜 진정한 다이어트는 겨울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노출의 계절이 끝나니까 음. 언제 정도 이렇게 하냐면은 보통 겨울에는 운동을 안 하고 보통 여름에 한다는 거죠.
숨죠.
봄부터 시작해서.
맞아요. 음,
근데 우리는 우리 가족님들하고 저희들하고는 한번 거꾸로 한번 해보자고요.
음,
그래서 음, 예쁜 몸매를 떠나서 이 굉장히 건강한 삶이 되더라고요. 이 다이어트가. 저도 또 이번에 해보니까 안 그러면은 되게 피곤하고 체력 소모도 많이 되고, 어, 일어나기도 싫고 되게 힘들었을 텐데 이번에 이제 몸을 만들면서 느끼고 한 점들을 제가 이렇게 지금 우리 가족님들과 공유하고 있어요.
음.
한번 저희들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오늘 말씀드렸는데 그걸 참고하셔가지고 더 건강하고 더 아름다운 모습, 그리고 노년의 그 풍기는 이미지, 어, 정말 인위적인 것보다 자연 그대로의 삶을 이렇게 아무래도 살아가는 게 우리가 훨씬 좋잖아요. 그러려면은 아까 진짜 꾸준히 김보 우리 봉선님 말 맞다나 꾸준한 운동, 네, 먹거리 너무 우리 김원두 사장님 말씀했잖아요.
음. 어, 맞아요. 너무 좋았어요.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메타세포를 이용해서 탄수화물을 내 빵을 먹어도 내가 연소시키면 되잖아요.
음. 그럼요.
많이 먹어도 부작용이 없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 그렇게 해서 한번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씹어 먹을 것들, 썬라이더의 도움을 좀 받아라.
음,
과자보다 빵보다 굉장히 궁금해요. 그리고 겨울이 되면 더 먹고 싶어요.
음, 음,
네, 그리고 여자들은 특히 그런 게 조금 심하거든요. 이 여자들의 그 구조상. 그렇기 때문에 그 바이타세이크 초코를 정말 어, 이렇게 좀 씹어서 충분히 드셔주시고, 그러면 또 조금 있다간 덜 땡기거든요. 그러니까 먹을 때 그냥 많이 먹어야 돼요. 그런 다음에 덜 땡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다섯 개 먹고 싶어 그냥 다섯 개 다 드세요.
음.
그러면 내일은 두 개밖에 안 땡겨요.
맞아요.
네, 그렇게 한번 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들 이렇게 너무 간단한 식사여가지고 또 이런저런 도란도란 네, 좀 말씀을 나눈 같은 말씀을 나눴고요. 다음에는 우리 가족님들께 미리 통보를 좀 하고 같이 이렇게 소통하는 그 시간을 좀 갖도록.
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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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운동할 때는 소통이라기보다는 함께 이제 하는 거고, 이거는 채팅 보고 같이 이제 호흡하면서 약간 대화의 시간도 갖고, 우리가 먹, 뭐, 먹는 문화에 대해서도 얘기할 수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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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그렇게 해서 더욱더 우리, 어, 밥묵자 가족 여러분 더욱더 건강하시고, 네, 지금 남은 시간도 더욱더 행복하시고요. 저희들 이제 생방송 이만 마쳐볼게요.
네.
네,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안녕.